나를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이거 밥을 준비했구나. 오늘도 이 밥을 먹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아니에요. 성경에 보니까 너를 위하여는 없더라고요. 우리를 위하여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에서 우리라는 소리 하지 마라. 무의식중이라 할지라도 나를 위하여 해라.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이 교회를 섬기게 하셨고, 하나님이 나와 내 가정을 위하여 이것도 하게 했고, 그 속에서 위하여. 오늘 성경에 잘 보세요. 자, 오늘 창세기 39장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요셉을 형통케 하였더라 했어요. 형통케 하였더라. 자, 5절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나를 위하여 주신 말씀으로 받으시고 한번 읽어보십시다. 자, 창세기 39장 5절 같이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였습니다. 너희는 이 예언의 말씀을 자세히 읽으라 했죠. 많이 읽어라, 다독해라, 몇 번 읽은 거 자랑하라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자세히 그냥 평생 동안에 이 한 절만 가져도 이 말씀이, 잠깐 먼저 성경에 보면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성취되어야지, 나에게 성취되지 않는 말은 옛날 얘기나 될 것이고, 모세가 홍해를 건넜단다, 그것도 나하고 뭔 상관이 있어요. 나에게 홍해가 갈라져야죠. 말씀이 성취되는 이 기도원에서 말씀이 성취되는, 여러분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이 성취되는, 여러분에게 나에게 나를 위하여 성취되는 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5절 다시 봅니다. 시작.
그가 요셉에게 자기 집과 그 모든 소유를 주관하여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예. 여호와께서, 여기 잠깐 보십시다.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를 위하여?
요셉을
요셉을 위하여 보디발의 집에 뭘 내렸어요?
복을 내렸다.
그러면 보디발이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전혀 없죠. 이방인 그 어디 뭐 여러분 같이 가서 뭐 예배를 드렸어요, 주일을 성수했어요, 뭐 11조를 했어요, 뭐 봉사를 한 것도 없어요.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 요즘 말로 하자면 예수 믿는 사람 핍박이나 안 했으면 다행이죠. 시대장이니까. 그런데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아요. 밭의 소유까지 복을 받아요. 이것을 보디발이 부러워한 거예요. 너로 인해서 우리 집이 복을 받았구나. 그래서 보디발이 자기의 모든 창고 열쇠를 요셉에게 맡깁니다. 맡겨요.
제가 나가는 그 섬기는 전주 교회의 집사님이 그 감독이 잘 보기에는 이래자입니다. 똑똑합니다. 물었어요. 집사님, 집사님의 금고 열쇠 나한테 맡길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뻥해요. 목사님 죄송합니다. 목사님 비밀 창고 열쇠 저 원장 사모님한테 쉽게 맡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두 분은 가봐본 게 그런 것 같아요. 나는 절대 안 맡겨요. 내 금고가 내 서재에 있거든요. 그 금고 그건 두세 사람 들도 못해요. 때강도가 와야 들고 가지. 이게 내가 키 가지고 가면 아무도 불나도 그건 불이 나도 괜찮아. 그 속에는 내 보물 창고가 다 들어있거든요. 근데 우리 집사람이 나를 놀려먹으려면 그 키 뺏으려고 그래요. 나는 절대 안 뺏겨요. 그 속에 내 비밀이 다 들었는지 안 뺏겨요. 왜 그냐? 못 믿어서가 아니고 제가 말씀드린 요지는 금고 열쇠는요, 옛날에도 시집가면 3년 이상 돼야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곡간 열쇠 줍니다. 그 비밀 더더군다나 노예로 팔려온 저 애굽의 히브리 소녀 그 노예한테 금고 열쇠를, 창고 열쇠를, 가정의 모든 열쇠를 맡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얼마나 요셉이 그 집에서 충실하게 성실하게 살았으면. 여러분 신앙인이 아니고는 그런 모본을 보일 수가 없습니다. 예수 믿는 분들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왜 사회 사람들한테 욕먹습니까? 자기 욕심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그곳에 보냈다고 한다면 나는 그곳에서 뭘 해야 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때려 죽이도 못 나왔어요. 400년 동안 못 나왔어요. 근데 언제 나옵니까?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를 때, 유월절. 모세야 양을 잡아 피를 문설주에 발라라. 문설주에 피를 발랐더니 재앙이 넘어간 거야. 마지막 장자 재앙이. 그러면서 바로가 손을 듭니다. 예수의 피가 아니고는 이 땅에 어떤 재앙도 내게서 떠나가지 않아요. 그러나 예수의 피가 나에게 있다고 한다면 그 어떤 재앙도 다 넘어가 버릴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사단의 역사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있으나 예수의 피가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절대로 범할 수가 없다.
아멘. 아멘.
예수의 피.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그렇잖아요. 자, 구약의 모든 백성들 무엇으로 죄 사함 받았습니까? 양의 피. 양의 피.
그렇잖아요. 응? 양의 피. 신약에 예수님께서 무엇으로 우리 죄 용서했습니까? 어린 양의 피, 예수의 피. 그렇잖아요. 예수의 피가 아니고는 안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 가서 대충 적당하게 해가지고 그 시위 대장이라고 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머리가 돌아가는 사람은 당대에 성공한 사람입니다. 우리 한국어로 비유한다면 이마에 별 달았다. 그러면 그냥 다른 게 아니에요. 그만큼 머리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 너 보기에 착하구나. 아, 너 열쇠 갖고 우리 좀 지켜. 그렇겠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얼마나 모범이 교훈이 됐으면 보디발이 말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한 것을 보고 인정을 했어요.
아멘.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정에서도 인정받아야 됩니다.
아멘.
가정에서 인정 못 받는 사람은 밖에 나가서 때려 죽여도 인정 못 받는다. 부부간에 인정 못하면 한 번도 새벽 예배 안 빠지는 권사님, 우리 교회가 아니고 권사님의 교회를 주일날 안 나왔어요. 장로님한테, 아이고 장로님 오늘 권사님 안 나오셨네요. 예, 아파서요. 아이고 어디가 아프신지요? 아니 안 그래. 예배 마치자마자 목사님들이 사랑하는 교인이 있어요. 다 사랑하지만 그래도 사랑하는 교인이 있더라고. 나는. 여러분들 안 그런가 모르지. 여러분들 다 똑같이 하겠지만 나는 안 그러더라고. 더 사랑하는 교인이 있어요. 올 때마다 10만 원씩 갖고 오는 교인은요, 안 오면 눈이 땡그라미죠. 왜 안 나오는가 하고. 왜? 가도 가지만 돈 갖고 오니까. 웃으려고 하는 소리입니다. 그만큼 더 관심이 가고 더 사랑하는 교인이 있어요. 근데 그 권사님이 그런 거예요. 아, 보이니까 목사님이 예배를 어떻게 마쳤느냐고 끝나자마자 간 거예요. 그것도 누구랑 같이 간 거 같아 그냥 급한 거 혼자 차 타고 간 거예요. 정신없이 갔어요. 가서 본 게 권사님이 마루에서 마늘을 까고 있어요. 아, 권사님 아프시다면서 마늘 까시네요. 예, 아파요. 아, 어디가 아픈데요? 마음이 아파요. 왜? 이게 뭔 소리요? 아니, 저 장로님은 어디 아프셔서 교회 못 나오셨다고 하더만. 우리 장로 천당 가면 나는 지옥 갈라.
이 얘기 끝났지요. 그렇게 되면 우리 아버지 천당 가면 난 지옥 갈라. 우리 아버지 믿는 예수 같은 예수는 난 안 믿을라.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 데 가서 선교하고 먼 데 가서 큰 소리 치지 말고 내 가정 목회 잘해야 돼요. 나는 이 세상에서 무서운 분 딱 두 분 있어요. 한 분은 하나님. 좋으면서도 무서워요. 둘째는 우리 아들. 그렇게 아들이 무서운 줄 몰랐어요. 깍소리 못해요. 내가 아들이 뭐라고 하냐? 아무 소리 못해요. 왜 그냥 어려서부터 교회에서만 자라가지고 아는 게 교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원리 원칙만 알아. 근데 내가 못하다가 말이라도 조금씩 아빠는 아무 소리 못하고 아니요 그냥 깍소리 못해. 왜? 너 나 때문에 예수 안 믿는다고 할까봐. 너 나 때문에 탈선할까봐. 너 나 때문에 신앙에 잘못될까봐. 내가 다른 사람은 몰라도 너한테만큼은 내가 최소한의 본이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아이 앞에 있다 보니까 아이가 무섭더라고. 그냥 다른 무서운 게 아니라 내가 본을 보이려니까 조심감이 가더라고요. 오늘 예수 믿는다고 하는 교인들 불신세계에서 얼마나 손가락질 많이 당합니까? 응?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제가 우리 교회에서 밥만 먹으면 써먹는 말이 하나 있어요. 기도응답 오늘 받았느냐? 오늘 기도응답 받았느냐? 뭘 받았느냐? 적어놔라. 평생 예수 믿어도 기도응답 한 번도 못 받아보고 성경 몇 번 읽었네, 뭐 기도를 몇 시간씩 하네, 그 헛소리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서 성취되지 아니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너를 위하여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요셉을 위해서 있지 너를 위해서 있는 게 아니야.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오늘 또 비 가리고 따뜻한 방에서 자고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고 교회 교인들 많고 적고 신경 쓸 거 없더라고요. 저도 한때는 그냥 교인들이 많아야 어디 가면 어깨다 좀 힘도 좀 주고 막 그랬어요. 어디 교회 시무한다고 뭐 은연중에 명함 갖고 다니는데 참 나도 그러고 보면 꼴값 많이 들고 다녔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요? 아니 명함도 다 없이 아무것도 없더니 부목사님이 목사님 명함만 하나 명함 없는지? 그랬더니 자기가 갖고 왔더라고. 그래서 요즘 갖고 다니 누구 줄 사람이 있어야지 아무도 누가 달라고도 않고.
그것도 주문 보듬고 읽고. 이 시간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기도원을 위하여, 원장님을 위하여,
아멘. 아멘.
원장님 남편 목사님을 위하여,
아멘.
또 여기 계신 여러분을 위하여 다 좋아요.
아멘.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아멘.
어떤 일이 벌어져야 그러냐? 나를 위해서. 그냥 뭐 하나님 나를, 거기까지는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다 합니다. 거기까지는 누구나 핸드폰 다 쓸 수 있어요. 근데 그 핸드폰을 가지고 저렇게 녹음해가지고 유튜브에다가 올리고 교회 카페에다 올릴 줄 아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아요. 비유가 좀 그렇습니다만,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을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말씀, 이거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안 나와? 생명력. 살아서 움직이는 생명력. 그러면 이 생명이 있는 사람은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움직이잖아요. 갓난 짐승도 갓난 갓난이도 움직여요. 생명이 있으니까. 그러나 죽은 사람은 안 움직여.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위하여 있다고 한다면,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에게는 무엇이 있어야 되냐? 말씀이 있어야 된다. 그 말씀은 뭐냐? 생명력이 있다고 했어요. 좌우의 날쌘 검. 이걸 뭐냐? 이 말씀이 나에게서 어찌 돼야 돼요? 성취가 이루어져야 돼요. 자, 모세가 기도했더니 홍해가 갈라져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합니까? 우리 죽이려고 여기까지 끌고 왔느냐? 아니다. 하나님이 너희들 어떻게 여기까지 있느냐 두고 봐라. 가만히 있어. 너희들 가만히 있어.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가까이 온 애굽의 군인들 불로 다 막아서 지켜주시고 홍해를 갈라서 건너가게 하시고 말씀의 성취.
아멘.
엘리사가 기도했더니 하루아침에 다 군인들이 봉사가 되고, 베드로가 가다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기도하니까 내게 있는 것 아무것도 없다. 내게 있는 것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니 일어나라. 말씀의 성취. 앉은뱅이가 일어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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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 오늘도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왔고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역사하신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복을 주시는데 무슨 복을 주시느냐? 첫째로 나를 통해서 말씀이 성취돼요.
여러분 입에 나오는 말대로. 이것을 성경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한번 해보실래요? 내 믿음대로.
내 믿음대로.
그러니까 내 믿음이 5cm면 5cm, 100cm면 100cm, 내 믿음대로. 오늘 아침에 일찍 나오는데 제가 약속을 잘 몰라갖고 1시간 앞에 나왔어요. 그래서 오는 중에 기도 전화를 했는데 그분이 작년에 미국에 갔을 때 기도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나는 그런 능력도 없고 그러는데 그럼 이제 딸이 시집을 가갖고 그때 이제 올해가 4년째, 3년째인데 아이가 없으니까 엄마의 심정으로 그랬겠죠. 그 기도를 해서 그냥 내가 기도해서 낫는 거 아니고 그냥 나는 해달라고 그냥 해준 거예요. 근데요, 10달 만에 이번에 애기 낳았어요.
아멘.
근데 기도하는 가운데 이 아이가 나오긴 나왔는데 힘들게 나오더라고. 이번에 딸이 애기 낳는데 고생하겠네. 쉽게 순산할 줄 알았는데 빨리 안 나온 게 제왕절개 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목사님 기도가 맞았어요. 근데 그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때 그 기도를 끝나고 조금 있다가 꿈을 꿨는데 뭐 달덩어리가 이만한 게 하나 있었대요. 그래서 여자들 감수성이 많잖아요. 그래서 어쩌면 저렇게 달도 막 다냐고 달을 부러워했는데 그 달이 그냥 툭 떨어지니 여기 쑥 들어들이요. 그냥 자기도 모르게 턱 받았고 이게 뭔 일이다냐 속아갖고 있는데 둘째 딸이 시집 갔는데 석 달 동안 3년 동안 없는데 그 생각이 벌떡 난 거예요. 그냥 막 전화했대요. 야, 내가 너 태몽 꿈 꿨다. 너 태몽값 갖고 달려오라는 게 엄마는 싫으면 말고 이 얘기를 게 막 그래 알았어 알았어 엄마 이제 딸도 지금 애기를 갖고 싶은데 지금 안 돼. 그 얼마면 되겠냐 하면 1,000달러 100만 원 100만 원. 엄마는 엄마가 돼갖고 보면 싫으면 말고. 이게 딸이 100만 원 갖고 온 거예요. 그것을 50만 원씩 두 번 나를 주었어요. 용돈 쓰라고. 나는 그거 몰랐어요. 근데 오늘 그 얘기는 거예요. 내가 오면서 아니 그래 딸한테 태몽꿈 팔아먹고 100만 원씩 받는 그런 막 그냥 내가 막 웃으면서 막 그랬어요. 아니 생각해봐. 친정어머니가 태몽꿈 100만 원씩 받아먹고 그 말이 돼요 그게? 막 그러면서 내가 했더니 목사님 봐. 그 돈을 누가 쓴 줄 알아? 누가 쓴 걸? 그랬더니 목사님 썼어. 내가 목사님 용돈 줬잖아. 그래요? 그래 웃으면서 그래. 그러면 이번에 태몽꿈 또 꾸어 갖고 물가도 올랐으니까 태몽꿈 더 달라 그래. <laughs> 그랬더니 막 웃어. 여러분 우리가 웃음 중에도 믿음으로 하는 데는 역사가 있더라고요.
아멘.
기적이 있더라고요.
아멘.
어?
저는 그런 경험이 많아요. 시집 갔는데 아기를 못 낳아요. 왜 못 낳느냐? 뭔 것이 걸려갖고 수술을 해갖고 드러낸 거예요. 그러니까 애기 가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처녀 때부터 내뱉어서 신앙생활을 했던 양반인데 와서 우네. 아이고 안타까워 죽겠네요. 그걸 내가 어떻게 해요? 같이 울었지 뭐. <laughs> 어찌면 좋겠냐, 어찌면 좋겠냐. 그래서 내가 가는데 그랬지. 야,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너 믿냐? 믿어요. 아, 말로 하지 말고 참말로. 아멘?
아멘.
말로 하지 말고. 아, 그건 다 그건 지나가는 애들 믿냐고 믿는다기요. 그렇게 말고 정말로 너 믿느냐? 믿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너 이렇게 뭐 수술했는데도 애기 가질 수 있는 걸 너 믿느냐? 게 지식적으로 딱 생각하니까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못 믿죠. 그 끔찍해. 너 멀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걸 내가 어떡하냐? 그럼 이제 저는 서울 올라갔죠. 일주일 있으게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저 생명 걸고 40일 금식기도 들어갑니다. 목사님 그랬잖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느냐고 물었지요. 내가 지식으로는 믿었습니다. 근데 안 믿어집니다. 근데 믿기 위해서 갑니다. 기도해달래요. 이제 내가 거꾸로 내가 믿음이 없어졌네. 아이고 이걸 어떡하나. 이거 큰일 났네. <laughs> 그냥 어떻게 하나님 각 금식기도 간다는데 내가 하나님 살아계시냐고 묻긴 물었는데 이제 거꾸로 내가 믿음이 없어갖고 걱정입니다. 그리고 내가 잊어버렸죠. 나는. 잊어버렸는데 그 아이가요, 저거 엄마한테 그랬어요. 저거 엄마는 무당 좋아하고 교회는 징글징글하게도 싫어하는 엄마예요. 시골 무당이나 좋아하고 무당 하여튼 파고 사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딸이 홍대로 이제 무당한테 가니까 무당이 어무 소리만 너 교회 다니게 된다. 딸이 어무 소리만 하거든. 그러니까 딸이 한 번은 되게 엄마한테 야단한 거예요. 엄마는 딸이 이러면은 교회 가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믿어야지. 그런 쓸데없는 무당이라 태어나 막 하던 자식이 끼어먹는 부모 없더라고. 이 엄마가 진퇴양난이라. 이래도 못하고 저래도 못하는데 그때 딸 한마디 말 한마디. 우리 어머니도 무당 좋아하는데 내가 군에 가면서 어머니 나를 위해서는 무당 찾지 마십시오. 그 말 한마디에 무당한테 못 가고 예수 믿고 권사 되고 돌아가셨죠.
아멘.
근데 그도 그렇게 있더라고. 저그 어머니한테 엄마 나를 위해서라면 가지마. 그리고 가서 예배드려. 교회가. 그 부안의 김병기 목사님 이제 잘 아니까 찾아가고. 근데 그때 우리 교회에서 밤마다 100일 예, 초가을에 시작해갖고 그냥 3개월 동안 꼬박지를 매일 밤 집회하는 거예요. 그게 왔어요. 난 누군지 몰라서 처음에 와서 보니까 그 같이 동네 사람 분이야. 아이고 우리 자네가 웬일이야 막 그러니까 나 생전 안 나올 사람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고 잘 왔네, 잘 왔네. 하고 이제.